안녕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선생님과 함께 수학 배워볼게요. 선생님 말하는 거랑 수어와 함께 따라해 주세요. 시작! 더하기는 어떻게 나타낼까요? 더하기는 어떻게 나타낼까요? 이번 시간에는 더하기에 대해 배울 거예요. 한번 선생님 따라해 볼까요? 자, 먼저 이렇게 손가락을 펴고 하나 더해서 이렇게 더하기, 더하기 이렇게 합니다. 더하기. 수어로는 더하기, 더하기. 네, 더하기는 어떻게 나타내는지 함께 배워볼게요. 자, 먼저 여기 자석. 자석이 몇 개 있어요? 3개, 그리고 하나. 이거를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기억하나요? 모으기 했죠, 모으기. 하나, 둘, 셋, 넷, 세 개에다가 한 개를 한번 모아볼 거예요. 더하기랑 비슷한 개념이에요. 자, 이거를 뭐라고 쓰냐? 더하기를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쭉 하면은 몇 개예요? 하나, 두 개, 세 개. 3. 뭐라 그랬죠, 이거를? 더하기. 3. 더하기. 더하기예요. 더하기. 더하기. 몇 개? 한 개. 하나, 둘, 세 개에다가 한 개를 더하면 하나, 둘, 셋, 넷. 몇 개예요? 자, 하나, 둘, 세 개에다가 한 개를 더하면 하나, 둘, 셋, 네 개. 몇 개? 자석 몇 개가 돼요? 네. 더하면 하나, 둘, 셋, 넷. 3 더하기 얼마죠? 1. 1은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1은 4. 4와, 자, 이걸 뭐라고 하면은 같다. 시작. 같다. 더하기 이교는 같다. 4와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읽어요. 알겠어요? 다시 해볼게요. 하나, 둘, 세 개죠. 3 더하기, 더하기, 3 더하기 1. 몇 개? 하나니까 1, 1은 몇이 돼요? 하나, 둘, 셋, 넷. 4와 같습니다. 알겠나요? 하나, 둘, 세 개에다가 한 개를 합치면 하나, 하나, 둘, 셋, 넷, 네 개와 같은 거야. 알겠죠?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시작. 3 더하기 1은 4와 같습니다. 알겠나요? 자, 이번엔 또 다르게 표현할 수 있어요. 자, 3과 3과 몇이죠? 1. 1에 자, 더하기를 다른 말로 또 합이라고 해요. 합. 1의 합은 몇이죠? 3과 1의 합. 합은 몇이죠? 1, 2, 3, 4. 4입니다. 같습니다도 이렇게. 같습니다. 알겠나요? 오늘 배운 거는 새롭게 배운 거는 더하기. 이거 어떻게 읽어요? 더하기. 더하기. 더하기입니다. 그리고는 같다. 그래서 3 더하기 1은 4와 같습니다. 라고 읽을 수 있어요. 또 3과 1의 합. 합은 몇이에요? 4입니다. 알겠나요? 자, 이번에는 옆에 또 해볼게요. 자, 자석 몇 개 있어요? 하나, 두 개. 숫자 몇 써야 되죠? 한 개, 두 개. 그러니까 2를 써줍니다. 2, 그리고 어떻게 할 거예요? 더할 거예요. 더하기. 2 더하기. 그러면은 한글로는 더하기. 더하기 몇 개예요? 하나, 둘, 세 개. 3. 3은 몇 개죠? 두 개에다가 세 개를 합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가 되죠? 그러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됩니다. 는 2 더하기 3은 몇과? 4, 아니 5. 5와 어떻게 돼요? 같습니다. 같습니다. 알겠나요? 자, 또 2. 2와 몇이죠? 3. 3에 또 뭐라 그랬죠? 합. 3의 합. 합은 몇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3은 5입니다. 자, 잘 보이나요? 알겠나요? 오늘은 더하기 하는 방법을 배워봤습니다. 더하기, 그리고 같다, 그리고 합. 잘 기억해 주세요. 수고했습니다.